안녕하세요. 한 번 더 출연. 아니. 예, 한번 제 출연인데 잘못 말했어요. 네, 일단은 재료를 보충을 해볼게요. 이거 좀 어머, 재료가 부족하겠어. 얼른 사러 가야 돼.
집 출발.
이거 이거 이거를 누르면 돼요. 이게 나오면 누르면 돼요. 나오면
이렇게 네 개, 네 개 나오면
네 개, 네 개씩 나눠서 할게요.
어차피 나오는 거 다 눌러.
너 이제 바나나 킥 먹으면 안 돼. 이거 해야 돼. 알지? 얘 자꾸 바나나 킥 먹어야. 민족, 민족이를 폭로합니다. 민족이라는 이름을 가진 민족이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 나와. 왜 안 나와? 왜 자꾸 민족이 쪽에만 나오죠? 민족이.
아니, 민족이 아니라고.
너 민족이잖아.
뭔 소리야. 죄송합니다.
이거 다 고수만 나오는 거 이제. 그냥 이렇게 치면 돼요. 이러다 맹군도 날아가는 거 아니야?
날라가면
정상 끝. 저 잘했죠. 저
하하하하.
안녕.